넌 지금까지 커오면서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고 아버지가 무슨 이유로 돌아가셨는지 모르고 이 세상을 거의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처음에 어머니한테 들었을 때는 아버지가 보도연맹으로 돌아가셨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도연맹이라면 완전히 빨갱이라. 그리고 우리를 보는 눈이 빨갱이 자식, 저 자식은 빨갱이 자식, 저 자식은 호렘의 자식, 이런 눈으로 봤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나 움츠려 자랐고, 클 때는 어머니 밑에서 호강스럽게 컸지만 어느 정도 커서 학교 들어가고 일반 사회에 나올 때까지 그 과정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비참함이 많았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나를 위해서 모든 희생을 하시면서 나 하나만은 그래도 키워보리라고 온갖 고생을 다 하시면서 나를 대학까지 보내주셨어요. 대학 이 학년 때 어차피 군인을 가야 되는 거니까 군인을 간다고 하는데 친구와 둘이 나는 육군을 안 간다. 우리 아버지가 군인한테 또 경찰한테 죽었다는 그 아주 무서운 그 생각 때문에 나는 가도 만약 싸우, 싸우러 가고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돼도 공군 간다 하고 공군 지원을 하러 병무청에 갔습니다. 친구랑 둘이 병무청에 갔을 때 병무청 직원이 우리 서류를 받아보고 나서는 친구한테는 아니고 나한테는 당신은 군인 안 가도 되는데 왜 군인을 가려고 하느냐? 하도 의아해서 왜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냐? 내가 어떻게 군인 안 갈 수 있느냐? 당신은 그래도 운이 좋아서 올 삼월부터 병역법이 개정되는 바람에 당신 같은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고 독자인 분들은 올해부터 군인 안 가도 되는 법이 그렇게 개정되었다. 그러니까 당신 안 가도 되는데 군인을 가고 싶으면 가라. 그렇지만 집에 가서 한 번 더 상의해보고 오라고. 그래서 그때만 해도 군인 안 간다는 데는 뭐 그보다 더, 더 좋을 수도 없죠. 군인 안 가도 되는 거니까. 다른 사람보다 삼 년 일찍 사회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집에 와서 어머니하고 상의하고 그러자. 군인 가지 말고 그럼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 훌륭한 사람 되어라 하고 어머니가 말씀하셨지만 우리 주위에 좀 지식이 많은 분이 아저씨 볼 되는 분이 계셨었는데 아저씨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너는 대학 좀 맡으면 다 될 것 같으면 아니다. 너는 아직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것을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아버지로 인해서는 절대로 취업을 못한다. 그 아저씨는 이미 보도연맹원들이 또 그 자식들이 컸을 때 이 사회로부터 어떤 대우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어렵기, 어렸지만 우리 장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아저씨 얘기를 듣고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똑똑한 직장 하나 못 갖고 더군다나 이 공무원 사회는 쳐다도 못 보는 그런 지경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거의 삶에 대한 의욕까지 잃을 정도 그 지경에까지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래서 우리가 방탕 환상을 하고 공부를 안 하고 했었는데 우연한 기회가 왔죠. 박정희 대통령이 간접적으로 자기들이 저지른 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뉘우침이 있어서 그런 기회를 줬는지는 몰라도 일 년간 일시적으로 특별조치법을 주면서 행방불명이 돼서 아직도 요 호적 정리를 못한 분들은 요 기간 동안에 호적 정리를 해라. 그래서 행방불명이 된 사람도 주위 분들 보증인 몇몇 세워서 사망신고를 하면 돌아가신 걸로, 사망신고가 된 분들은 저와 같이 공무원 시험을 봐서 합격하면 공무원으로 채용이 됐고, 아버지가 보도연맹 같은데 그런 데 관련해서 돌아가신, 그래서 아직도 호적을 정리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은 공무원은 근처도 못 갔고 대기업에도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도 배제가 됐죠. 그래서 나중에 그게 뭔지도 몰랐는데 그것이 결과적 연좌제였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영원히 자식들까지 망하게, 옛날에 역적은 삼 대를 망하게 만들었던 그런 식으로 했던 것이 연좌제라는 걸 나중에 이제 알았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연좌제에 이제 걸리지 않고 대학을 졸업하고 삼사십 년을 공무원 생활을 하고 거의 정년이 될 무렵쯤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서 보도연맹이나 민간 학살에 대한 그 특별법을 만들어 인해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 또 그 자식들 명예를 회복하고 구제책을 만들려고 법을 만들었는데 신문에 일면 특급 기사로 나왔었어요. 특히 보도연맹으로 가서 돌아가신 분들은 이 년 안에 신고해라. 신고하면 그 자식들에 대한 보상과 그 본인에 대한 명예회복을 시킬 수 있다. 이 법이 우리에 해당하는 건데 우리가 자신이 없었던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아버지가 사망, 그냥 일반 병으로 사망했다고 거기 신고해서 사망신고를 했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지금 나와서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보도연맹으로 가서 돌아가셨다고 그러면, 야, 너 빨갱이 자식이 그럼 지금까지 거짓말 시키고 공무원 너 탄 거 아니냐, 넌, 너는 완전 빨갱이보다 더 나쁜 놈이니까 너는 지금까지 국가로부터 받은 돈과 죄값으로 넌 사형시킨다 해도 꼼짝 못하는 거다.
그런 무서운 무서운 생각을 해서 우리는 감히 신고는 그냥 그 근처도 다른 사람한테 얘기도 못했죠. 그런 걸 아는 친척분 누님이 계셨으면 그 누님도 어디선가 그, 그것을 보고, 야, 너희들 아버지에 해당하는 일이다. 이것이 너희들 아버지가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그거에 대한 특별법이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너도 한번 신고를 해봐라. 내가 그 누님한테 그랬죠. 내가 신고했다. 나는, 나는 그럼 나도 같이 우리 아버지 마냥으로 죽으라 소리냐. 난 신고 안 한다. 그러니까 그러냐. 그러면 내가 알아볼 테니까 아마 그거에 관해서 하는 유족회가 있다더라. 보도연맹에 가서 돌아가신 분들 후손들이 만들어 놓은 유족회가 서울에 있다고 하니까 거기 한번 전화를 해봐라. 그러고 그 유족회 전화번호를 알려줘서 전화했었죠. 그리고 내 사정 얘기를 했더니 전화상이니까 우리는 뭐 직접 얼굴 대면하고 그래도 또 겁이 났을지 몰라도 전화상으로니까 맘 놓고 한번 상담을 해봤더니 유족회에서 꼭 나와라. 서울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으니까 글로 오라고. 방위동 사무실로 나오라고 그래서 그래서 거기 가서 처음으로 인연을 맺은 것이 결국 윤호상 회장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많이 듣고, 그러니까 앞으로 당신 같은 그런 경우가 한두 사람이 아니고 비일비재하고 우리 이 전국적으로 백만 희생자 가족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와서 열심히 해서 우리, 우리 부모님들 명예회복을 시키고 당신도 그 굴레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평화를 누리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런 조언을 받고 지금까지 우리가 유족회 들어와서 우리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배상을 받은 분들은 그래도 그동안에 어마어마한 고생을 하고 부모님보다도 그 본인이 많이 고생을 했지만 우리는 오히려 아버지를 거짓 신고한 덕분인지 몰라도 우리는 고생을 덜하고 우리 부모님이, 우리 어머님이 온갖 고생을 다 하시다 그래도 우리 어머님은 복이 많으셔서 구십삼 세까지 살아 계시다가 몇 년 전에 돌아가셨죠. 아버지가 보도연맹에 가입한다고 어머니한테 그 보도연맹 원이라는 걸 얘기는 안 했대요. 그러니까 그 보도연맹 가입하는 것 자체가 아마 비밀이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머니가 다른 사람한테 들고 보니까 거기에 보도연맹에 가입하면 직급도 높여주고 급료도 더 많이 주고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준다고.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우리 아버지가 오형제간의 막내이기 때문에 그래서 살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 푼이라도 더 생긴다는데 왜 안 했겠어요? 그런 혜택을 준다는 바람에 그것이 뭔지도 모르고 아마 보도연맹에 가입했다고 우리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우리 어머니 말씀을 들으면 아버지가 그 직장에서 아주 착실하고 성품이 좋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직장에서도 호평을 받고 그 보도연맹 학살을 하기 위해서 끌어갈 때도 끌어가는 사람이나 끌려가는 사람이나 그 지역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아는 거죠. 보도연맹이 들었다는 그 잘못으로 끌어가는, 경찰이 끌어갔는지 군인이 끌어갔는지는 저희도 확실히 몰라요. 그렇지만 끌어가는 사람이 우리 아버지를 보고서는 당신 내일 오후에 거기 갈 때 옷 두 벌이 필요하니까 가서 챙겨가지고 와라. 실질적으로 그, 그것은 옷 챙겨오라 소리가 아니고 그 장소를 피해서 집에 가서 도망가라, 그런 뜻이었었는데 순진한 우리 아버지는 다시 집에 와서 옷을 챙기러 왔는데 그게 운명이었었는지 몰라도 우리 어머니가 마침 그날따라 우리 사촌 형이 군인에 입대한다고 큰 집에 다니러 간, 내가 그때만 해도 다섯 살짜리 꼬마였기 때문에 나를 얻고 큰 집에 다니러 갔으니까 집에는 나보다 세 살 위인 누님이 있었는데, 근데 아버지가 직장에 갔으니까 아버지 직장 끝나고 오면 되니까 누나 혼자 떼어놓고 나는 데리고 사촌 형 군인 가는데 갔었는데 누나가 간다고 우는 걸 너는 이따 아버지 올 거다. 그러니까 떼어놓고 갔는데 누나 혼자 있는데 아버지가 오더니 나 얼른 어디 갔다 와야 된다고 짐을 막 싸더라고요. 누나는 그것도 아주 또렷하게 기억을 해. 어릴 때. 누나가 여덟 살, 아홉 살 고, 그때였으니까 알죠. 그래서 아버지가 학살을 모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우리 아버지 운명이었었는지 몰라도 어머니가 안 계셨던 말이에요. 어머니가 계셨어도 아마 붙들어서 어디로 피신시키든지 이런 운명을 맞지 않았을 수도 있었는데 그 봐줬던 사람도 나중에 얘기해요. 저 친구 참 만났다. 그래서 보냈는데 또 진짜로 옷을 싸갖고 왔습니다. 밤에 트럭에 싣고서 학살 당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아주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셨는데 결혼은 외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신 바람에 새어머니 밑에서 컸기 때문에 가정적으로 경제적으로는 부유했지만 정신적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어, 옛날 새어머니들한테 그 당한 똑같은 심적인 학대 아닌 학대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아버지한테 결혼해 왔을 때도 그래도 자유스럽고 오형제 막내이기 때문에 그래도 자유가 많을 거다. 장자는 우리 때도 선조를 모셔야 되고 여러 가지 집안 일을 많이 해야 되지만 그래도 막내이기 때문에 자유가 많을 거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 새어머니가 보내는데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우연히도 아버지가 그렇게 젊어서 행사를 한 바람에 그때만 해도 우리 누나랑 나랑 둘만 나누고 그렇게 했는데도 그 사이에 뱃속에 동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동생은 유부녀가 되시고, 아버지가 행사했을 때 오형제의 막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이 봉급만 가지고 살다가 갑자기 아버지가 그런 행사를 당하시니까 살아갈 길이 막막하고 아무런 대책이 없었죠. 더군다나 집에서도 호강하고 크셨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호강 어려움이 없고 천석군이 만석군이라고 할 정도로 넉넉하게 사셨기 때문에 그랬었는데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떡할까요? 여자들은 그래도 친정밖에 더 기댈 데가 더 있겠어요. 시집은 못 사니까. 그래서 친정으로 가서 외할아버지인 아버지한테 사정을 했다는 거죠. 요 삼남매를 내가 키워야 되는데 내가 뭐 가진 게 뭐 아무것도 없고 능력도 없으니까 좀 보태달라. 그럼 내가 나중에 얘들 키워갖고 얘들 장성하고 훌륭하게 키우면 내가 아버지한테 보답하고 아마고 말씀을 드리니까 외할아버지가 완고하셔서 일년아 내가 무슨 애들 셋을 아무것도 없이 키운다고 하느냐. 그건 너들 키, 큰 집에 띄워놓고 다시 시집까지 그것도 키울 생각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쌀 한 대박을 안 주더라. 그런 부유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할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어머니가 거기서 결심한 것이, 우리 아버지도 나를 시집가라고, 내 자식들 떼어놓고 시집가라고, 모성애라는 건 엄청나게 무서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는 우리 셋을 위해서 어느 누가 유혹해도 재혼 안 하고 어느 돈 많은 걸 줘도 싫다. 내 몸이 부서지더라도 삼남매를 훌륭하게 키우겠다. 그런 마음 가지고 온갖 고생을 다 하셨어요. 고생하는 도중에 그래도 발판이 된 것이 뭐였냐면 종교였어요. 어려운 생활을 하고 고생을 하는 걸 보고 주위에 교회를 다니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교회를 인도하셨어요. 그때만 해도 미국 선교사들이 와서 운영하는 교회가 있었어요. 교회를 데리고 가서 그렇게 어려운 사정을 얘기하고 하니까 미국 선교사들이 교회에 열심히 다녀라. 그럼 우리가 직장도 마련하지 마. 어머니한테 잘하는 게 뭐냐? 잘하는 거 아무것도 없다. 미국 선교사들이 재봉을 많이 가지고 와서 재봉을 한 대 주면서 요걸 우리가 가르쳐 줄 때 바느질하는 기술을 배워라. 그러면 생계를 유지하고 살 수 있다고. 그래서 재봉을 가르쳐 준 바람에 재봉을 배워가지고 다시 취업한 것이 선교사들이 운영하는 고아원이었어요. 고아이면서도 영아였었지. 그때 이제 육이오 사변이 나고 부모를 잃고 버려지는 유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기 때문에 그 어린 생명들을 다 모아서 키우고 좋은 일하는 선교사들이 운영하는 그 재단에 들어가서 거기서 꼬마들 옷을 만들어 입히고, 처음에는 들어가서 그냥 옷만 만들어서 줬는데 거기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나중에 서로 정이 들고 그때만 해도 자격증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영아들 보육사로 다시 넣어주고 급료도 많이 주고 그러는 바람에 고생이 조금은 감해졌고 돈이 생겨서 우리 삼남매지만 나만 자식이라고, 자식은 가르쳐야 된다고 나만 가르쳤지 누님이나 여동생 중학교도 똘똘 못 나왔잖아요. 나는 자식이니까 대를 이어야 된다고. 그래서 나만 대학까지 보낸 거고 결국 나만을 위해서 평생을 살으셨어요. 우리 엄마. 그래서 지금도 내 유족회 활동하고 여러 군데를 이런 저기를 해보지만 아직도 보도연맹이 뭔가는 걸 확실하게 몰라요. 보도연맹이라는 그 조직을 해서 왜 이승만이가 다시 무참하게 이렇게 살했는지 우리는 아직까지 이해가 안 가고 거기에 대해서 파고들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은 국가, 국가에 원하든 사회에 원하든 아직도 사회에서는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초반까지는 육이오 사변을 알까 뭘까 하는 사람들이고 칠십 대 후반 정도 뒤에 그래도 육이오 사변이 뭔지 알고 그리고 보도연맹이라는 게 뭔지 그 사람들 입에서 빨갱이 빨갱이 소리가 나왔지 칠십 대 이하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는데도 아직도 빨갱이 자식 사회에서 그러기 때문에 과연 그것이 진실로 우리가 빨갱이 자식인지, 응? 진실로 그게 빨갱이라면 우리도 벌을 받아야죠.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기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역사가 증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예를 회복해야 되고 다시는 이 나라에서 그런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해결하고 나가야 될 텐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결국 칠십 대 이상이 된 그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결국 젊은 세대들이 해결해야 돼요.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해결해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젊은이들은 아예 육이오 사변이 뭔지도 모르고 오해하기도 하고 또 그 사람들도 나이 들은 보수주의적인 그분들한테 얘기도 했을 때 옛날 보도연맹에 있었던 그 자식들은 다 빨갱이 자식들 다 그런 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억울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사에 참여하는 것도 사회의 젊은이들한테 나이 들으신 분들보다 젊은이들한테 관심이라도 조금 가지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런 유족회 활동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지도 모르겠어요.